외근을 나왔을 때였죠. 차곡차곡을 여러 번 만났지만요. 평소에는 저도 두 계정만 들고 다니니 두 계정 도전도 해봐야죠. 그리 어려워 보이지는 않은 보스라서요. 변신 없이 대충 이 정도로만 자동 편성에 의지해봅니다. 오씨 뭐야, 러스트 캐논이 꽤 강력하네요. 어라라, 벌써 두 번째 포켓몬이라니 이거 생각보다 어려우려나. 괴력몬은 최선을 다해 싸워주고 퇴장했고요. 다음은 격투 최강 테라키온. 테라키온이 거의 팔십 초를 열심히 버텨주고 퇴장합니다. 으악, 안돼. 이걸 피했어야지. 뭐하고 있는 거냐 손가락아. 여섯 번째 포켓몬이 나와서 마무리를 해줘서 완전 다행입니다. 두 계정으로도 충분히 가능한 레이드네요. 생각보다 공격력은 좀 센 것 같아요. 좋은 개체갑 차곡차곡 구경이라도 좀 해보자. 이루치도 안 줄 거면서.